어, 도짱. 업로드 してました. 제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Hey! Hey, 리로상!
아,
어, 너무 추운데, 진짜?
어, <laughs> 내 다리
어머, 어머, 야, 우리, 우리, 오늘, 아니, 그러니까, 아, 겨드랑이에 손 넣었다.
돌아다닐 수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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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추운데?
아, 어, 너무
저희가 오늘 원래 이태원이랑 명동을 가기로 했는데, 이 날씨에 우리 갈 수 있는 건가요?
아, 가서 못 돌아다니고.
어, 그러니까. 아니, 내 차, 내 차로 갈까?
못 갈까? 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너무 춥지 않아? 지금 돌아다니기?
어, 어, 난 명동 가서 얼어 죽을 것 같아.
그지? 나, 나, 아, 그, 아, 그. 내가 보면 웜 톤일 것 같아? 쿨 톤일 것 같아?
어, 난 웜 톤.
나 쿨 톤 나왔어.
아, 진짜?
어.
어, 난 웜 톤 같은데?
그지? 나도.
왠지 그냥 갈색 이런 거 어울리는데?
그러니까.
아, 근데 되게 막 소박해 보이던데, 막. 뭐라 나는 막 되게, 어, 진짜
그 소박한 데서 덕후들이 팍 하는 거야.
화려하게 막 이렇게 말해야지. 다이소처럼 막 진짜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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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는 줄 알았거든? 그래서 난 내가 생각한 것보다 막 되게 작고 막 이래서 난 일본의 뭔가 테레비에 나오는 그런 굿즈샵 생각했거든.
앙스타.
그거 봤거든. 근데 캐릭터를 정말 하나도 모르겠는 거야.
그거 나도 처음에 못 외웠다.
어, 내가 이, 그러니까 뭘 사야 될지를 모르겠고, 캐릭터도 모르겠고, 최도 모르겠으니까 네가 다가가 다 보여주는 거야.
앙스타.
뭐 이렇게 펼친데 다 있어.
다 앙스타의 캐릭터가 거의 사십 명 정도 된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나도 처음에 못 외워서 사촌 언니가 데리고 얘 누구야? 얘는, 얘는 리치입니다.
<laughs> 시험 공부야?
얘 누구야? 리치 형 레이입니다. 그래서 내가 계속 공부하듯이 외웠어.
이거야.
너가 얘기했었던 이 소품샵.
어.
어, 너무 귀여운데? 하는 것 같은데?
넌 다람쥐지. 도토리나 먹어. <laughs>
리르, 리르는 나의 밤비노잖아.
토하고 와도 돼. <laughs> 영진아, 왜 여기 있어? 이렇게 돼버린 거야?
아니. <laughs> 아니.
영진아, 눈을 떠. <laughs> 저기 옆에 두 개 다 쳐봐.
어머, 얘, 얘네 너무, 너무 활동적인데?
어머! 아니, 너무 귀여워.
<laughs> 이거 진짜 귀엽다.
어, 야, 눈썹도 있어, 얘는.
어머, 아니. 리루상 메리 크리스마스. 반응도 없고. 어, 이런, 이런 자잘구리 소품 우리 또 좋아하잖아.
난 진짜 좋아하지.
어, 진짜 예쁘다. 오, 렛츠 파티.
어.
너무 귀엽다.
내가 원하는 갬성이야.
너무 귀여워. Peach Crumble Bubble Rune. 이 제목이 넌데 딱?
어?
Worry Monster. 진짜 귀엽다. 이거 완전 크리스마스인데?
어, 크리스마스야. 딱 러시 진짜 이 퍼지는 게 너무 예뻐.
Milky Bath Bubble Bottle. 이거 약간 그거 아니야? 뭐지? 피터 페퍼 peanut butter 그거잖아.
어, <laughs> 알아.
평소에 좋아하는 향이 있으세요?
저 여기 거 써요.
어, 진짜요?
네.
어떤 거 써요?
덱센디케 있어요.
아, 진짜요? 너무 좋은, <laughs> 너무 좋은 향기.
그거, 네, 너무 좋아요.
맞아요. 저도 진짜 좋아하는 향수예요. 향수까지 쓰시고 그러면 제가 러쉬 진짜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laughs> 향수 마지막에 많이 하시거나 이런데.
맞아요. 너무 예쁜데?
나도 이거.
열심히 놀고 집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아, 진짜 몸이 천근만근해요. 어제부터 하루 종일 밖에 있었어가지고. 크리스마스 동안에 제가 얻은 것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친한 친구 중에서 올리브영에서 일을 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선물로 준 거예요. 이거 청귤청이에요, 청귤청. 전에 이 친구 집에 갔을 때 이거를 타줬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 친구가 베이킹도 진짜 잘하거든요. 그래서 이 마들렌도 선물로 줘가지고 초코 마들렌은 이미 맛있어서 제가 다 먹었습니다. 마지막은 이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핸드크림이에요, 핸드크림. 이거 진짜 머스크 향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안 그래도 손 건조해서 안 바르면은 사포되고 핸드크림도 거의 다 떨어져 갔는데 이제 이거 앞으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친구한테 선물로 받았고요. 사촌 언니 만나가지고 굿즈샵에 다녀왔어요. 굿즈샵에서의 수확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도쿄리벤저스 명언 카드 같은 게 있었는데 재미로 운세광 하듯이 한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뽑았을 때 이 드라켄이랑 미츠야가 나왔어요. 드라켄이랑 미츠야가 나왔는데 정신을 차리고 딱 보니까 손에 이게 쥐어져 있는 거예요. 이 마이키가 쥐어져 있더라고요. 보니까 사촌 언니가 그 미츠야 그대로 홀랑 가져갔더라고요. 이 대사 보면은 읽을 순 없지만 제가 알고 있기로는 지인분이 얘를 뽑았다고 준 거예요. 근데 얘도 얘 마찬가지로 이게 아니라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받아가지고 이렇게 됐고, 두 번째 뽑은 팩에서 얘랑, 저는 처음에 얘를 보고 제가 진짜 이 안경 바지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보자마자 아, 완전 너무 좋아가지고 소리 질렀어요. 근데 사촌 언니가 갖고 싶어 했었던 타케미치가 제 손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뽑기 그렇게 싫어했던 키사키를 한 번 더 뽑아가지고 안쓰러워가지고 그냥 한 장 줬어요. 짜란! 전 결론적으로 이 마이키를 가장 갖고 싶었는데 친구가 제 생일 선물이라고 이거 그냥 준 거예요. 아주 기쁜 마음으로 얘를 가질 수 있었답니다. 얘는 예전에 뽑았던 건데 이번에 그 저한테 청귤청춘 그 친구가 이거를 저한테 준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도 얻었다가 그럼 오늘 한번 재미로 또 한번 해보자 했을 때 얘가 나온 거예요. 저 근데 얘를 갖고 싶었거든요. 얘 말고 특히 이 이거 이 에스디 스티커에서 이 한 마리 되게 갖고 싶었어요. 근데 탁 나와가지고 이 다이컷에서는 제가 갖고 싶었던 세 가지를 실패 없이 바로바로 뽑아가지고 이렇게 얻었고, 제 이거는 친구가 저한테 선물로 줘가지고 아카시 카드를 얻었어요. 이게 특전 카드예요. 특전 카드. 이거 엽서인데 이것도 특전 엽서인데 이것도 친구가 줬어요. 제가 아카시 좋아해가지고 이거 저한테 선물로 줬어요. 사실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이거죠. 원래 오늘의 목표는 쿠니미랑 켄마였어요.
岩ちゃんは。国見ちゃん。
일단은 오늘은 이 굿즈들을 정리를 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